제이 장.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말 잘 보내고 계시죠? 코로나 가운데서 여러분 너무 모임이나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어, 가족들과 좀 안전하고 건강하게 이 연말을 잘 마무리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어, 오늘은 어제의 주제에 이어서 어제 좀 저의 어, 짧은 지혜가 있어서 좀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오늘은 좀 더 보충하는 특강을 좀 한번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주제고요. 어, 기독교뿐만 아니라 다른 종교에도 좋은 가치들이 있는데 왜 꼭 기독교여야만 합니까? 라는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 씨비에스의 잘잘법, 우리 연세대학교 신학과 교수인 김학철 교수님의 어, 우리가 영상을 좀 함께 오늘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영상 후에는 디, 어, 어노인팅의 물이 바다 덮음같이 이 찬양을 듣고 오늘 영상은 이렇게 은혜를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미리 인사드릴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결국은 종교가 가, 다 같은 거 아니냐. 그 궁극에선 다 똑같은데 가는 길만 다른 게 아니냐. 저는 조금 반대하는 입장이긴 합니다. 불교나 유교나 이슬람을 공부해 보니까 아, 내가 믿는 신앙, 내가 고백하는 신앙이 이렇게 독특하구나를 알게 됐어요. 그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 통계를 보면 어, 세계 인구의 팔십사에서 팔십오 퍼센트가 종교가 있는 사람들이고요. 나머지 십오 퍼센트도 특정 종교가 없다고 얘기하지만 그 중에 일부는 자기는 종교를 갖고 있진 않지만 영적인 사람이라고 느낀다라고 대답하고요. 어떤 종교적인, 영적인 갈망이나 혹은 호기심, 모든 인류가 아마 공통적으로 비슷하게 갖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요. 일단 매우 매우 그 질문을 환영합니다. 제가 하는 일이 종교인이든 비종교인이든 기독교인이든 비기독교인이든 그들에게, 그분들에게 기독교를 소개하는 일이거든요. 두 번째로 매우 놀라고 또 환영할 만한 <laughs> 말씀은 신이 있다, 신이 존재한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왜냐하면 많은 학자들이 지금까지 신존재 증명이라는 걸 하려고 했거든요. 존재론적 증명, 원인론적 증명 뭐 등등등 해가지고 어, 그 신존재 증명을 하려고 했지만 누군가를 설득시킨 적은 없습니다. 심지어 수학자 괴델이라는 사람이 수학으로 신존재 증명을 이제 한 것도 있어요. 그러나 수학자들이 그 괴델의, 괴델이라는 위대한 수학자의 그 신존재 증명을 보고서 신을 믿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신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신의 존재를 느낀다는 것은 그 자체로 논리와 이성의 한계를 넘어서서 어떤 신적 존재에 대한 감지 능력이 있다고 매우 매우 놀라운 일이고 굉장히 또 환영할 만한 일이고 축하드립니다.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공유하고 있는 가치들이 있어요. 말씀하신 대로 선행, 양심, 따뜻한 마음, 또 긍정의 힘 언급해 주신 거에 따르면 이런 것들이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인이고 어떤 분들은 불교인이고 어떤 분들은 유교인이라도 그 공동의 가치를 사회에서 실현하기 위해서 협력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분들은 그 협력하는 것 이상으로 나아가서 자기 종교만 아니라 다른 종교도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가령 종교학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막스 뮬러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어, 괴테 있죠. 독일의 괴테의 말을 따서 이런 말씀을 만들었는데요. 괴테가 어렸을 때부터 천재라서 뭐 칠 개 국어를 했다 그래요. 그러면서 괴테가 남긴 말이 하나의 언어만 알면 그 언어도 제대로 모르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다 그러는데 참 맞는 말이죠. 우리가 우리말만 안다면 우리말의 특성을 잘 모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대상을 안다는 것은 이것을 객관화해 놓고 볼 수 있는 능력을 또한 말하는 건데 다른 언어를 배우지 못하면 우리말을 객관화할 수 있는 능력이 없거든요. 그래서 종교학의 아버지라고 하는 이 막스 뮬러, 이 뮬러가 무슨 말을 했냐면 하나의 종교만 아는 것은 그 종교도 제대로 모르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아, 저는 이게 종교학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서도 통용되는 논리 같아요. 우리가 하나의 종교만 알면 정말 그 종교도 제대로 몰라요. 제가 기독교인이지만 제가 기독교가 이런 종교구나 라고 알게 된 것은 불교나 유교나 이슬람을 공부해 보니까 아, 내가 믿는 신앙, 내가 알고 있는 어, 혹은 내가 고백하는 신앙이 이렇게 독특하구나를 알게 됐어요. 근데 이것이 이제 어떤 분들에게는 이런 주장까지 하게 하는데요. 결국은 종교가 다 같은 거 아니냐. 그 궁극에선 다 똑같은데 가는 길만 다른 게 아니냐. 글쎄요. 지금까지 제가 공부하고 제가 생각한 바로는 어, 기독교의 궁극적 지향, 지향점과 불교의 그것과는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결국 구-, 종교의 궁극적 목표는 하나고 거기에 도달하는 길은 제각각이 아니냐, 이런 시선에 대해서는 저는 조금 반대하는 입장이긴 합니다. 거기에 에, 수긍이 되질 않더라고요. 기독교는 기독교만의 독특한 진리 주장이 있습니다. 그럼 그 핵심은 뭘까요? 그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수라는 한 분에게 초점이 있습니다. 아, 세계적인 종교인 이 기독교가 종교학자들이 볼 때는 아브라함 계통의 종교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계통의 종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유대교, 기독교, 그 다음에 이슬람교입니다. 유대교와 이슬람에서는 아브라함을 혈통의 조상이라고 생각해요. 당연히. 그리고 기독교인들은 믿음의 아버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 세 종교를 묶어서 아브라함 계통의 종교라고 하지만 이 종교가 결정적으로 서로 다른 종교인 이유는 예수라는 한 분에게 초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교인들은 예수님을 선생님이나 곧 랍비죠. 랍비나 예언자로서 받아들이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는 유대인들도 있습니다. 이슬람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예수님을? 그 이슬람의 경전에서도요, 예수님의 이름이 이슬람교의 마지막 선지자라고 되어 있는 무하마드보다 더 많이 언급되거든요. 이슬람에서도 예수님을 위대한 선지자로 고백합니다. 그러나 기독교하고 이슬람은 근본적으로 다르죠. 왜냐하면 그리스도교라는 말, 기독교라는 말 자체가 무슨 뜻이냐면 예수께서 곧 그리스도라는 거거든요. 기독이란 말은 그리스도라는 말을 한자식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럼 그리스도라는 건 무슨 말이냐? 그것은 그리스어인데요. 마시아흐, 우리가 흔히 메시아라고 알려있는 히브리어를 번역한 겁니다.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건 무슨 뜻이냐? 그것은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라는 뜻인데 예수께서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일을 맡기시려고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 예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기독교인들은 유대교나 이슬람교하고 확연히 다른 길을 갑니다. 예수께서 이른바 공생애 지상에서의 사역을 하시다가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불의에 항거하시다가 하나님의 뜻을 순행, 어, 준수하시고 끝까지 하나님의 충직한 어, 메시아로 남아 계시다가 십자가형을 받고 돌아가시죠. 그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부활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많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보게 되는데 그 이후에 이 제자들이 자신이 지상에서 지난 예수님과 만났던, 만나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이 일으켰던 기적을 보고 느꼈던 그 생각들이 점점 발전하게 됐어요. 혹은 전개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바울이라고 하는 분이 쓴 서신에 가서 보면, 빌립보서에 가서 보면 특별히 이미 예수님에 대해서 찬가가 등장하기 시작해요. 그는 근본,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 그러니까 하나님과 본체죠. 하나님의 본체라는 건 그분 자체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분과 동등됨을 여길 것을 동등하다고 자기 자신이 주장하지 않으시고, 그거를 이제 그리스어로 보면요, 동등하다고 고집하지 않으시고 동등하다고 여기지 않으시고 스스로 자신을 케노오라는 동사인데요, 비워내었다. 비워내서 종의 형체를 갖고 우리에게 오셨다. 그래서 바울의 빌립보서에서 이미 예수, 예수께서 보통 인간이 아니시구나 하고 경배를 하기 시작해요. 그 후에 마태복음은 팔십 년에서 구십 년 사이에 기록된 문서라고 생각하는데요, 많은 학자들이. 거기서 이미 마태복음 이 장에 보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경배하러 오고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면 제자들이 경배하는 걸로 마태복음서가 끝납니다. 요한복음서에 오면요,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 더 전개가 되게 되는데 어, 어떻게 시작하냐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렇게 하거든요. En arche hen ho logos 이렇게 하거든요. 그 그리스어로는 말씀이라고 번역한 게 바로 로고스입니다. 그러니까 로고스라는 것은 그리스 헬라 철학에서 근원적인 세상의 원리거든요. 근데 이 로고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었고 만물을 창조하셨다 이렇게까지 나가거든요. 대단하지 않아요? 지금 요한이나 어, 마태나 바울 다 모두 유대인입니다. 유대인들은요, 너무나 지독하게 한 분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감히 인간이나 다른 메시아라도 경배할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렇게 아주 철저한 유대인 교육을 받았던 바울이나 그리고 마태 그리고 요한 모두 예수님이 단순한 인간 이상의 분임을 고백하기 시작하고 바로 그 고백의 근거에서 기독교라는 종교가 다른 여타의 종교와 다른 종교가 됐습니다. 네, 지금 제가 지금 설명드린 것이 기독교인들의 주류 견해인데요. 저도 그렇고요. 기독교인이라고 고백하는 모든 분들이 바로 이 예수님이라는 한 분, 이 한 분의 인격, 한 분에게 아, 사랑과 존경을 표하거든요. 이것이 기독교와 다른 종교가 다른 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요한복음서에 보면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본 사람은 곧 아버지, 신을 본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기독교인들 모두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봤다고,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봤다고 고백하는 거거든요. 저도 어, 이 질문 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한번 만나보시기를 감히 한번 권해볼까요? 그러면 음, 그 만남 속에서 아, 기독교란 이런 것이구나, 참 매력적이구나, 참 아름답구나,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제가 학교에서 이제 비기독교인 학생들이 한 팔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되는 곳에서 기독교가 무엇인지 가르치는 일을 하는데요. 어, 한 학기 끝나고 나면 이상하게 두세 명의 학생들이 저를 찾아와서 어떨 때는 눈물을 흘리면서 얘기를 해요. 전혀 교회를 다니지 않고 더 나아가서는 기독교에 적대적이었던 생각이 많이 바뀌었다라고 얘기해주는 학생들은 굉장히 많고요. 한 학기에 꼭 두세 명의 학생들은 교회를 다니고 싶다고. 저는 뭐 대학 강의실에서 전도하지 않거든요. 그냥 기독교 이야기를 객관적으로 해주는 거죠. 또 예수님의 이야기도 객관적으로 해줍니다. 이른바 역사적 예수 얘기를 해요. 그런데 학생들이 그걸 듣고 새로운 눈이 뜨이는 거죠. 그리고 자기 삶에 무엇인가 다른 어떤 진리 체험이랄까요? 이런 걸 하는 것 같아요. 그걸 보면 아, 예수님이 굉장히 매력 있는 분이구나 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요. 기독교를 찬찬히 알아보면 아, 기독교라는 것이 굉장히 매력 있고 정말 우리 삶을 바꿔놓을 종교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기독교를 알아갈 때 아, 한두 교회에 의지하지 말고, 한두 명이 이게 기독교다라고 말하는 데 의지하지 말고, 또 무작정 성경을 본다고 갑자기 막 기독교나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만약 혹시 그런 마음이 있으시면 찬찬히 기독교에 관련된 이야기, 성서에 관련된 이야기를 접하시면 아, 기독교란 이런 것이구나, 참 매력적이구나, 참 아름답구나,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환영합니다.
대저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할렐루야. 예, 주님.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여호와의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예! 여호와의 영광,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를
우리 바다를 덮은 같이 가득 인정되리라. 우리 바다를 덮은 같이 가득 인정되리라.
물이 바다를
우리 바다를 덮은 같이 가득 인정되리라. 우리 바다를 덮은 같이 가득 인정되리라.
할렐루야. 예, 여호와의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여호와의 영광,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보리라.
보리라 그날에 주의 영광 가득한 세상
우리는 듣게 되리.
우리는 듣게 되리. 온 세상 가득한 승리의 함성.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 같이.